부산 연제구 법원북로 구십삼 거제센트럴자이 상가동 백이 호에 위치한 자이탑 부동산에서 이달의 시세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거제센트럴자이 오십구 타입, 매매가 오억 삼천만 원에서 육억 원, 전세가 이억 칠천만 원에서 삼억 원. 칠십사 타입, 매매가 육억 삼천만 원에서 칠억 원, 전세가 삼억 원에서 삼억 오천만 원이고 팔십사 타입 매매 칠억 원에서 구억 원, 전세가 삼억 삼천만 원에서 사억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거제센트럴자이는 팔백칠십팔 세대 총 열 개 동으로 구성된 단지로 총 주차 가능 대수 구백이십구 대, 세대당 일 점 영오 대이고 준공은 이천십팔 년 시월입니다. 지하철 일 호선 교대역과 삼 호선 거제역, 그리고 동해남부선 복선전철 이용이 편리하며 법원, 검찰청 등으로 이루어진 부산 법조타운 단지 바로 옆에 위치해 있고 메가마트, 롯데백화점, 대동병원 등 생활편의시설이 우수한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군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거학초등학교와 이사벨중학교가 가깝게 위치해 있으며 거학초등학교가 사백이십구 미터 거리, 이사벨중학교가 백이십구 미터 거리로 자녀들의 통학이 편리하겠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거제센트럴자이 대표부동산, 자이탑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오일 팔육삼 사오오오 또는 공일공 사오칠삼 육공칠육 번으로 연락주세요.